먼저 사진부터 보기로 합시다. 이 사진은 5월 26일 정부 서울 청사에서 김부겸 총리 주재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하는 장면입니다. 화상회의 장면인 것이죠. 이때 여기에서 다룬 내용은 백신 1차 접종을 하면은 가족 모임을 할 때 마스크 안 써도 된다. 그런 식의 내용입니다. 결국은 마스크 착용을 백신 1차 접종한 사람들에게는 면제해주겠다. 이 내용을 보면은 그렇게 크게 규제가 풀리는 것도 없습니다. 단지 말만 그런 것이죠. 이런 내용을 다룬 그 회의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것이 뭐냐 하면은 이 회의장 전면 중앙에 보면은 빨간 글씨로 녹화 및 녹음 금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쓰여 있는데 화상회의를 하니까 이 화면에 연결돼 있는 각 부처, 그 장관이라든지 처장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나와 있죠. 쭉 보면은 다른 데에는 이 녹화 및 녹음 금지가 없습니다. 여기 소방청, 교육부, 국방부 이런 곳들, 경찰청 다 나와 있죠. 여기에서 오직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여기만 지금 빨간 글씨가 나와 있다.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의문이 생기는 것이죠. 우선 이 회의는 여기에서 나와 있다시피 중앙관청들입니다. 그렇죠. 저 말단이 아니고 중앙행정기관들이 회의를 하는 겁니다. 경찰청, 소방청, 교육부, 국방부 뭐 많이 있죠. 그러면은 이 회의 참석자, 정부기관에서 장관들, 이 뒤에 있는 빨간 글씨는 이 사람들더러 녹화하지 마, 녹음하지 마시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김부겸 총리조차도 이 빨간 글자 경고문에는 구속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모여서 회의를 하는 모든 공무원들, 고위 공무원들은 불신당하고 있다. 또 화상으로 참가하고 있는 각 정부 기관, 거기에 있는 공무원들도 불신당하고 있다. 경고받고 있다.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앞에서 소개했듯이 국방부, 경찰청 이런 데가 이 방역대책본부보다 보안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방역대책본부는 무슨 비밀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곳이 아니죠. 그런데 방역회의를 다른 국정사안보다 더 통제하고 있다. 국방부에도 없는 빨간색 주의문이 붙어 있다. 그러면 문재인 민주당 정부에게 있어서는 그 무엇보다도 방역이 가장 보안이 높다. 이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방역이 절대 철통같이 비밀을 지켜야 하고 밖으로 나가서는 안 되는데 심지어 국무총리도 국방부 장관도 이 정보를 밖으로 흘릴 위험성이 있다고 본다는 겁니다. 저렇게 빨간 글씨를 걸어놨으니까. 화면에 보면 비례상 대단히 그 글자가 큽니다. 그러면 문재인 민주당의 이 방역 업무, 방역 정책 수행에는 무슨 엄청난 시커먼 비밀이 있는 것인가? 그게 새나가면 정권이 휘청할 만한 그런 무엇이 있는 것인가? 너무나 무시무시하지 않습니까? 간단히 생각을 하면 좀 창피하죠. 총리가 주재하고 장관급들, 장관들이 참가하는 이 화상회의, 그리고 백신 1차 접종 받으면은 그저 특정 부분에 거기에 마스크 안 써도 된다. 이런 이야기 하는데, 그런데 저렇게 시뻘겋게 녹화 및 녹음 금지라고 써놓고 회의를 하는구나. 그 자리에 참가한 고위 공무원들 그리고 중앙행정기관들은 뒤에서 누군가가 그들을 못 믿고 이렇게 경고하듯이 그들 서로서로 못 믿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런 회의를 녹화하거나 녹음해서 밖에 내보내면 안 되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아이들입니까? 말을 해도 바로바로 잊어버리고 또 같은 잘못을 저지르는 그런 주의력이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까? 그렇다면 그 자리에서 공무수행을 할 능력이 없는 것이죠. 청소년들, 학생들 보면 어떻습니까? 학생들 아주 수시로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 시험 시간에 가장 나쁜 짓, 이렇게 보는 것이 컨닝이죠. 부정행위. 시험 볼 때 부정행위 하지 마라. 이것은 학생을 절대로 안 믿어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그 부정행위가 있으면은 시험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이 시험 볼 때 시험지와 답안지에 부정행위를 하지 말라고 빨간 글씨로 프린트를 합니까? 아니면 시험장 칠판에 빨간색 현수막을 겁니까? 컨닝 금지, 이렇게. 그렇지 않죠. 그거 하면 안 된다고 말로 하면 되고, 그걸 컨닝 금지라고 빨간색 그 글을 쓴 현수막을 걸어놓고 단체 사진 절대로 찍지 않죠. 청소년 시험 시간에도 안 할 짓을 정부에서 중앙행정기관에서 회의를 하면서 그것을 하고 있다. 그러면 경찰청이나 교육부가 통제가 안 돼서 아무리 말을 해도 말을 안 듣고 이거 녹화하거나 녹음해서 밖으로 빼돌리니까 이래서 그렇게 붙여놨다. 체면 버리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말이 씨가 안 먹혀서 들은 채 만 채 이래서 저렇게 붙여놓았는가. 만일 그렇다면 붙여놓으면 뭐합니까? 화상통화하는 그 기구가 녹화 녹음기 노릇을 하는데 어떻든 저렇게 안 붙일 수도 없고 붙여놓고도 안심할 수 없는 좌불안석의 문재인 민주당 정부다. 그것을 알 수 있죠. 국민으로서는 여러 가지 안심이 안 되는 겁니다. 방역이 국가 기밀 영역이구나. 정부 기밀 영역이구나. 방역에 혹시 문재인 씨의 어떤 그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아킬레스건인가? 그런 생각까지 해보았습니다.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eckt, mit Näglein besteckt, schlupf unter die Deck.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Guten Abend, gute Nacht, von Englein bewacht, die zeigen im Traum dir Christkindleins Baum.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